오월 이십삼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십 장 전능왕 오셔서 찬송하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하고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물게 하시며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질지라도 성령께서 도우셔서 일어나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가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한 사람을 마음에 품고 기도할 때에 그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외로움과 어려움 가운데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붙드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가 머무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 사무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신정 정치에서 그리고 왕을 세워달라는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어, 왕이 세워지는 왕정 정치로 변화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무엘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사 장 말씀을 마지막 절까지 읽었는데 어, 말씀을 보면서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처음을 펼쳤을 때에도 아, 사무엘서니까 그리고 사무엘이 중요한 역할이니까 사무엘이 등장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은 한나라는 한 여인의 이야기였습니다.
어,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분위기가 어떠했는지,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고 제사장은 어떻게 머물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도 한 여인이 등장하죠. 비느하스의 아내라는 여인입니다. 이 한 여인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이 어떠한 변화를 겪게 되는지, 그들이 겪게 되는 영적인 변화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말씀에 등장하는 여인은 비느하스의 아내입니다. 비느하스는 엘리의 아들이죠. 그렇다면 이 여인은 제사장의 아내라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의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엘리의 집에 결혼을 하고 며느리로 오게 된 거죠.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남편은 비느하스는 시아버지인 엘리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가 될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그 여인이 결혼할 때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을 받았고 그 축하 가운데에 혼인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그녀가 임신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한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지 못할 때, 아이를 가지지 못할 때 받게 되는 마음의 고통 그리고 서러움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임신을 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는 가문의 축복을 받았고 또 당시 여인에게 여인이 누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축복을 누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런 거예요. 좋은 가문에 시집을 왔습니다. 그리고 보장된 미래가 있는 남편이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뱃속에 자녀까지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완벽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인생 가운데 큰 시련, 어떻게 말하면 인생에서 가장 가혹한 일이 지금 닥치게 되었습니다. 해산 때가 되었는데 블레셋과의 전쟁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서 전쟁터에서 군사가 한 명이 왔고 이 군사는 남편과 비느하스와 언약궤를 가지고 다시 전쟁터로 돌아갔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는 기도했겠죠. 전쟁터에 나간 남편이 승리의 소식을 가지고 안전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무사히 귀환하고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의 소식이 승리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을 가지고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성읍 사람들이 웅성웅성 거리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어, 예측을 했을 것입니다. 아, 이 소식은, 이 소란은 전쟁에 대한 결과가 지금 내가 머무는 이 실로 땅에 전해졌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누군가가 그에게 어떤 소식을 전해줄지를 기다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 들어왔고 그 사람이 이제 이 비느하스의 아내에게 전쟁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는 내용이 우리가 읽었던 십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남편을 전쟁터에 보낸 여인이 듣기에는 너무나도 참혹한 소식인 것이죠. 어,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언약궤, 하나님의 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겼습니다. 당신의 남편인 비느하스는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시아버지인 엘리 역시 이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듣자마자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해산 때가 가까웠던 비느하스의 아내는요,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산통을 느끼며 해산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아들이에요. 당시 히브리 여인들에게 아들을 낳는 것은 큰 영광이자 기쁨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았, 같았으면은 가족들이 다 모여서 축하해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뻐하고 잔치를 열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영적인 지도력을 갖고 있었던 엘리 가문에 태어난 손자입니다. 제사장 직분을 맡고 있었던 사람에게서 비느하스의 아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모두가 축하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닙니다. 허탈하고 절망스러웠어요. 해산을 도운 요인들이 비느하스의 아내의 마음을 돌리려고 위로를 합니다. 그 내용이 이십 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당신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 기뻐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축하의 인사를 전하지만은요, 들리지 않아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산고로 인한 고통과 하루아침에 남편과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극심한 충격 때문에 비느하스의 아내는 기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던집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이의 이름을 지어줘요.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왜 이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 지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이 너무나 잘 알려주고 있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기 때문에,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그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 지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이가봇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궤가 빼앗기고, 빼앗기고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지어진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에 라는 이름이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어디론가 떠나버렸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궤가 빼앗기는 것을 보게 되었고 나의 시아버지와 나의 남편이 죽게 되는 것을 경험하였다. 그런 일들이 나에게 닥쳤다라는 것을 비느하스의 아내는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기후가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 여인의 말대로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을 떠난 것일까요? 영광이라는 단어를 말할 때에 히브리어로 카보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이 단어는 동사인 카베드에서 파생한 명사인데 이 카베드라는 단어는요, 높이다, 존중하다, 무겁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영광을 말할 때에 하나님을 무엇보다 높이는 것, 그리고 그분을 존중히 여기는 것, 또한 그분이 하는 말씀을 내 삶 가운데에서 무겁게 여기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가지고 영광이라는 단어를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나 가르침을 소홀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홀하게 여기며 또 가볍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을 사무엘상에서는 하나님을 멸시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것입니다. 비느하스의 아내 고백대로 하나님의 영광은 떠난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멸시했던 엘리의 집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떠난 것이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영광은 찾아가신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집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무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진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렇지만 사무엘과 함께 하셔서 그를 통하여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전해지는 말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으며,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새 역사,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기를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타락하고 악해져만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것을 찾아보기 힘든 시대라고 말하고, 그 영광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 그 영광과 함께하는 사람을 보기 어렵다라고 말하는 시대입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여전히 어디에선가 누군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렸을 때에 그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입술, 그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성도, 그리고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를 낮추며 살아가는 성도, 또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와 하나님의 영광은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았던 엘리의 가문을 하나님께서는 떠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갈 때에 또한 세상이 어렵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타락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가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